지귀연의 재판을 지켜본 서영교 의원이 한마디 합니다.
윤석열 내란 우두머리가 법정에서 재판을 받는데 비공개로 받을 줄 정말 몰랐습니다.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가 법정에서 구십삼 분간 원맨쇼를 하면서 자기 주장을 하고 그리고 증인들을 윽박지르듯이 그렇게 할 줄 정말 몰랐습니다. 이런 쇼를 벌이게 된 것은 바로 지귀연 재판부 때문이다. 이렇게 판단하고 우리 내란 진상조사단이 오게 된 겁니다. 당장 공개하고 생중계해야 합니다. 박근혜 대통령 때도 이명박 대통령 때도 그리 했는데 하물며 내란 우두머리인데 그것을 비공개로 한단 말입니까? 전두환 노태우 때도 생중계했습니다. 생중계할 것을 촉구하고 모두 낱낱이 공개할 것을 촉구합니다. 또 한 가지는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가 두더지처럼 지하 통로로 가게 놔둔 법원은 또 뭡니까? 법원은 왜 이렇게 윤석열에게만 특혜를 주는 겁니까? 이와 관련해서 제가 법사위원으로도 여러 번 문제 제기했지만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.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가 혼자 불구속 상태 아닙니까? 즉각 당장 직권으로 지귀연 재판부가 구속시키고 검찰은 새로운 증거가 차고 넘치니 당장 재구속시켜야 된다. 이렇게 촉구합니다.